자, 43페이지 중단원 연습 문제 나아가기 문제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5번 문제입니다. 자, 함수 fx와 gx가 주어져 있죠. 기역, 니은, 디귿, 리을 중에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를 있는 대로 고르시오. Fx와 gx를 보면요, 전부 다항 함수입니다. 그쵸? 2차 함수네요. 그렇기 때문에 이 두 함수는 전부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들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쉽게 알 수 있는 건, 자, 기역번과 디귿번과 니은번은 연속 함수끼리 더했죠? 그리고 뺐습니다. 곱했네요. 이 세 가지는 역시 모든 실수에서 연속이 됩니다. 자, 리을번은 특별히 확인해야 될 게 분수 함수죠. 그러면 fx, 분모에 fx가 있는데 이것이 0이 되는 실수 x에 대해서는 연속이 되지 않습니다. 함수가 정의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자, fx, x제곱 마이너스 x인데요. 자, 이것이 0이 되는 x값을 찾아볼까요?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그러면 x가 0 그리고 x가 1에서 자, 이렇게 되는 값에서요. 분모의 함수값이 정의되지 않습니다. 자, 따라서 x equal 0, x equal 1에서 주어진 함수는 불연속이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어쨌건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는 아니겠네요. 그래서 리을번은 아닌 겁니다. 자, 그 다음에 6번, 7번, 8번 문제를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6, 7, 8번은요 비슷한 유형의 문제입니다. 하나로 묶어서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6번 문제요. 함수 fx가 이와 같이 주어졌을 때요. 이것이 x equal 1에서 연속입니다. 자, 7번이요. Fx가 이와 같은 조건을 만족하고 연속함수라고 합니다. 자, 8번이요. Fx가 이렇게 주어져 있죠. 자, 1에서 연속일 때 ab 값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연속의 정의, 연속의 뜻 세 가지죠. 함수값 정의, 극한값 존재, 세 번째 두 개가 같다. 자, 그것을 활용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자, 1에서 연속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극한값이 존재해야 되는 거죠. 자, 극한이 존재한다는 건 좌극한과 우극한이 각각 같다라는 겁니다. 자, 1에서의 우극한 값을 구해보죠. X가 1 플러스 1에 한없이 가까이 가는데 1보다 큰 값을 가지면서 1에 가까이 갑니다. 자, 그럴 때 fx는 1보다 x가 큰 거니까 이렇게 위의 식이 쓰이는 거겠죠. 3x 플러스 k입니다. 자, 3x 플러스 k의 1에서의 우극한 값을 구하면 3 더하기 k가 나옵니다. 자, 이번에는 좌극한을 생각해보죠. limit x가 1에 가까이 가는데 1 빼기 1보다 작은 값을 가지면서 1에 가까이 간다. 그럴 때 fx는 아래의 식이 쓰이는 거겠죠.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입니다. 좌극한 값을 구해보면 1 마이너스 2 플러스 3, 결과는 2가 나옵니다. 자, 우극한이 3 더하기 k, 좌극한이 2가 나왔습니다. 극한이 존재하려면 이 둘이 같아야 되는 거죠. 따라서 k의 값은 마이너스 1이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겠네요. 6번 이렇게 해결을 해봤고요. 자, 그 다음에 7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7번 문제 폼은 조금 다른데요. 풀이 방식은 동일합니다. 자, 연속함수 fx가 이와 같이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자, 문제에서는 f1의 값을 구하라고 했네요. 자, 주어진 식을 변형해 보도록 할게요. 자, 만약에 fx, x가요 1이 아니라면 양변을 x-1로 나눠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자, 이것은 x가 1이 아닐 때 fx가 이렇게 정의가 된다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궁금한 건 뭐냐면 x가 1일 때, 그럴 때 fx 함수값이 어떻게 되냐라는 겁니다. 자, 함수 fx는 이렇게 정의가 되는 건데요. 주어진 조건에 연속함수 fx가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x equal 1에서 주어진 함수 fx는 연속이다 라는 거예요. 연속이기 때문에 극한값과 함수값이 같은 거죠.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f1 이 극한값, 함수값은요. 무엇을 구하면 될까요? 1에서의 극한값을 구하면 됩니다. 이렇게요. 자, 0분의 0꼴이죠. 0분의 0꼴의 극한은 식을 변형해서 해결한다. 자, 분자의 식은요, 인수분해를 통해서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분모는 x-1, x-2, x-1이 없어지겠고요. 그러면 극한값은 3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f1의 값은 이렇게 극한값과 같은 3이 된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8번 문제 보도록 할게요. 8번 문제 이 아래에 있는데요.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함수 fx가 주어져 있고요. x equal 마이너스 1에서 연속일 때, 자, 연속이기 때문에 함수값이 있고요. 극한값이 존재하고 두 개가 같습니다. 순차적으로 우리가 비교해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함수값을 확인해 볼까요? 자, 마이너스 1에서의 함수값은 문제에서 b라고 주어져 있죠. B입니다. 자, 두 번째 극한값이 존재해야 합니다. X가 마이너스 1에 한없이 가까이 갈 때 fx, 자, 이것이 존재해야 합니다. 분모의 극한을 보면 분모의 극한이 0이 나오죠. 그러니까 분자의 극한 또한 0이 나와야 한다. 자, 분자의 극한 2-a 이것이 0이 나와야 합니다. A는 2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a의 값은 구했고요. 자, 다음 세 번째, 우리가 세 번째 확인해야 되는 건 바로 뭐냐? 함수값과 극한값이 같다라는 겁니다. 자, 함수값을 b라고 했죠. 극한값은 limit x가 마이너스 1에 가까이 갈 때 x 플러스 1분의, 자, 아까 동그라미 2번에서 a의 값을 2라고 구했죠. 그대로 대입해 봅시다. 2x 자, 그러면 0분의 0꼴이기 때문에 식을 변형해서 해결합니다. 자, 분자의 식이요, 2x로 묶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변형이 되고요. x 플러스 1이 없어지겠죠. 자, 남는 건 2x만 남을 텐데 극한을 구하면 네, 마이너스 2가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b값을 이렇게 마이너스 2라고 구했습니다. 자, a는 2, b는 마이너스 2. 됐죠? 자, 다음 9번, 10번 문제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여러분 9번과 10번도 역시 하나로 묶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9번, 10번은요. 자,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요. 9번은 열린 구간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짐을 보여라. 자, 10번 마찬가지입니다. 방정식이 주어져 있고요. 열린 구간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짐을 보여라. 자, 무엇을 이용하는 걸까요? 사이값 정리에 관한 문제입니다. 자, 수학에서요, 이렇게 열린 구간에서 적어도 하나의 실근을 가짐을 보이시오. 이와 같은 문장이 있으면 무슨 정리? 네, 사이값 정리를 이용한 문제다라고 기억하시면 좋겠네요. 자, 9번 문제부터 같이 살펴보도록 합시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연속인 함수, 닫힌 구간에서 연속인 함수가 필요합니다. fx를요, 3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라고 합시다. 그러면 이것은 닫힌 구간 0, 1에서 연속이죠. 자, 그리고 0에서의 함수값을 구해봅시다. 마이너스 2. 자, 중요한 건 이것이 음수가 된다는 겁니다. 1에서의 함수값을 구해볼까요? f1 3 더하기 1 마이너스 2. 2가 나오는데 중요한 건 이것이 양수다라는 겁니다. 자, 0에서의 함수값은 음수. 그렇죠? 그 다음에 1에서의 함수값은 양수입니다. 즉 f0과 f1 사이에는 뭐가 있죠? 0이라는 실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무슨 정리? 사이값 정리에 의해 이런 얘기를 해줄 수가 있죠. FC가 0이 되는 C가 어디에? 열린 구간 0, 1 사이에요. 얼마나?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FC가 0이 되는 이 C가요, 주어진 방정식의 실근을 의미하는 거겠죠? 됐죠? 자, 10번 문제도 9와 마찬가지입니다. 10번 문제는 조금 조건이 다르긴 한데요. 마찬가지 맥락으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문제를 보면요. 두 점 A 1,2와 B 2,3을 지난다고 하죠. 자, 이것을 달리 표현하면 이렇게 우리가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F1이 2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F2는 3이라는 얘기죠. 자, 방정식이 fx-x제곱은 0. 좌변의 식을 편의상 gx라고 합시다. 자, gx를 이렇게 fx-x제곱이라고 하죠. 자, 그러면 이것은 닫힌 구간 1, 2에서 연속입니다. 자, 왜 그럴까요? 우리가 fx의 식은 몰라요. 그런데 연속함수 fx, fx 연속이죠. 자, x제곱은 우리가 연속함수다라는 거 알고 있습니다. 연속함수끼리 뺐으니까, 네, gx는 닫힌 구간 1, 2에서 연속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죠. 자, g1의 값을 구해보겠습니다. g1은 f1-1과 같죠? 자, 문제에서요, f1이 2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값은 1이 나오겠죠? 자, 중요한 건 이것이 0보다 큰 값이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g2의 값을 구해봅시다. g2의 값은 f2-2의 제곱 4가 나오네요. 자, f2의 값은 3이 되는 거니까 이 값은 마이너스 1. 중요한 건 음수가 나온 거다. 다음 과정을 써드리진 않을게요. 자, 이렇게 사이값 정리라는 것은요, 값을 대입했을 때 하나는 양수, 하나는 음수가 나오면 네, 적어도 하나의 실근이 나온다, 가진다라는 걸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자, 그것이 바로 사이값 정리입니다. 9번 풀이에서 이 나머지 부분을 유사하게 써드렸으니까요. 10번은 네, 여러분들이 나머지 과정을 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9번, 10번 사이값 정리를 이용한 문제까지 중단원 연습 문제, 나아가기 문제를 살펴보았습니다. 자, 이 문제가 어렵지 않게 잘 해결이 되는 친구들, 자, 오른쪽 상단에 지금 보시면 도약하기 문제의 풀이의 영상을 선생님이 링크를 해두었거든요. 자, 클릭하셔서 도약하기 11번, 12번 문제도 살펴보면 좋을 것 같네요. 됐죠?